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왜 미워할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셨다는 걸 인정하고 나면 나는 주인이 못 돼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살면 안 돼. 그분에 따라서 그분에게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게 싫은 거죠. 진화론이 과학적이지 않다는 것을 과학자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더 위대한 창조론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지. 내가 누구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싫은 거예요. 종교학적으로 얘기해 보면은 종교적으로 무신론이 있고 불가지론이 있습니다. 무신론이란 하나님은 없다는 이론이고, 불가지론은 신이 있는지 없는지 난 모르겠다. 그게 불가지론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무신론도 없고 불가지론도 없다는 거예요. 불신론만 있을 뿐이다. C.S. 루이스의 말입니다. 불신론이 뭐예요? 나는 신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에요. 아니, 하나님이 계신다면 나 복잡해져. 내 맘대로 못 살잖아. 그 뜻을 따라가고 순종하고 섬겨야 되잖아. 그게 좋겠어요? 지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인간은 자기를 창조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미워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나의 그림으로 딱 표현한 멋진 장면이 있는데 요한계시록 12장입니다. 마지막 날에 커다란 환난을 앞두고 왜 이런 일이 있는가를 영적인 환상으로 보여주는 그림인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미워하고 그를 추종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이를 갈고 미워한다는 내용이 요한계시록 12장의 내용이에요. 그러나 그들은 패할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미워하는 이유는 영적인 것이며 하늘에서부터 예정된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게 되면은 고난과 박해가 따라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